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이것들이 나를 나무 꼭대기에 올려놓고 흔들려고 해! 찌! 이건 나도 모르게 난처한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 아닌간 말이야. 그들에게 협조하는 것 자체가 인생을 건 도박인데 일이 성공한다고 해도 기껏 저들 패거리한테 수고의 보답을 바라는 정도일 텐데 이 야찬이 그 정도 가지고서야 어디. 아, 이럴 땐 어떤 태도를 취하는 것이 제일 좋은가. 성공 후에 저들이 던져주는 보상 정도의 대접을 받자고 내가 위험한 선택을 해야 한단 말인가.